한 번쯤 이런 적 있으시죠? 분명 잘생긴 것도 특별한 것도 없는데 이상하게 자꾸 생각나는 사람. 마음 한구석을 슬쩍 건드리고는 아무 일 없던 듯 조용히 사라지는 사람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중년 이성관계 상담을 오랫동안 해온 김선희 전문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첫인상은 별로였지만 시간이 갈수록 여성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의 특징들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껏 몰랐던 남자의 눈빛, 손짓, 배려의 리듬까지 보이지 않는 유혹의 기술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그 짧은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여자가 밤마다 떠올리는 남자의 한마디. 서울에 사는 52세 윤 여사님은 친구들과 저녁 식사를 하다 문득 한 남자를 떠올렸습니다. 몇 달 전 지하철에서 우연히 마주쳤던 중년 남성이었죠. 특별히 잘생긴 것도 아니고 첫인상도 무뚝뚝했는데 그는 자리를 양보하며 짧게 한마디를 건넸습니다. 오늘 많이 힘드셨죠? 그 순간 윤 여사님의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사실 많은 여성들은 말을 기억합니다. 특히 단순한 칭찬이나 외모 얘기가 아닌 내 감정과 하루를 읽어주는 말 한마디에 마음이 깊이 흔들리곤 하죠. 오늘 왜 이렇게 기운 없어 보여요? 무슨 일 있었던 거 아니죠? 이런 말은 상대가 나를 잘 알고 있다는 착각을 넘어 이 사람이 내 마음을 봐주는구나라는 신뢰로 연결됩니다. 중년 여성이 밤마다 떠올리는 남자의 한마디는 그저 멋진 대사가 아닙니다. 오히려 담백하고 짧은 말일수록 더 강하게 남죠. 왜냐하면 그 말 안에는 상대의 관심, 공감, 그리고 진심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나이 들수록 사소한 관심이 더 큰 의미로 다가오기에 마음 깊은 곳에 저장되곤 합니다. 그런 말들은 반복해서 떠오릅니다. 누워서 천장을 보며 혼자 커피를 마시며 조용히 음악을 들을 때 마치 어딘가 마음을 데워주는 듯한 느낌이죠. 그 남자의 얼굴은 흐릿해져도 그의 말 한마디는 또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 점에서 중년 남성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성의 마음을 얻기 위해 특별한 기술이나 거창한 말은 필요 없습니다. 다만 상대의 하루를 상상하고 마음을 건드릴 수 있는 짧은 한마디. 그게 바로 여자의 마음을 여는 시작점입니다. 결국 우리가 오래 기억하는 건 멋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 마음을 어루만져준 사람이죠. 여자의 기억에 남는 한마디는 단지 말을 잘해서가 아니라 그 순간 진심이었기 때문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2. 말없이 유혹하는 남자의 눈빛과 손짓. 말보다 더 큰 언어가 있습니다. 바로 눈빛과 손짓이죠. 중년이 되면 말로 다 표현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가 참 좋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건네는 시선 하나, 자연스럽게 뻗어오는 손동작 하나가 마음을 더 크게 흔들기도 합니다. 대구에서 자영업을 하는 59세 최 씨는 한 지인을 만난 자리에서 묘한 경험을 했습니다. 상대는 말수가 적었지만 대화 도중 눈을 마주치며 가볍게 웃는 그 눈빛에 자꾸 시선이 끌렸죠.
게다가 물을 건네줄 때 손이 잠깐 스쳤을 뿐인데 괜히 가슴이 두근거렸다고 합니다. 이처럼 말없이 유혹하는 남자의 눈빛과 손짓은 단순한 행동이 아닙니다. 무심한 듯 그러나 정확한 타이밍에 들어오는 시선, 서툴지만 신중하게 조심스러운 손동작. 이런 행동은 여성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상대가 말이 많지 않을수록 그 침묵을 채워주는 눈빛과 손짓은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한 여성 상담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눈을 보면 그가 나를 얼마나 바라보는지 알 수 있어요. 눈이 흔들리지 않고 편안하면 그 안에 진심이 담겨 있죠. 중년 여성이 느끼는 매력은 바로 그런 진정성과 신중함입니다. 가벼운 눈맞춤이지만 결코 흔들리지 않는 시선, 무심한 듯 보이나 정확한 거리에서 머무는 손. 이런 행동 하나하나가 여자의 마음을 흔듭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눈빛에 말없이 다가온 손길에 괜히 혼자 마음이 붉어진 적 없으신가요? 말은 없었지만 온몸으로 표현되던 그 사람의 분위기, 느낌, 기류가 오래도록 남아있을 겁니다. 중년 남성이라면 기억하세요. 너무 많은 말을 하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때로는 말보다 확실한 유혹이란 고요하게 다가오는 눈빛과 손짓이라는 걸요. 3. 그녀를 무장해제시키는 느린 배려의 기술. 경기도에 거주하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급하게 다가오는 남자보다 조용히 기다려주는 사람이 더 설레? 이 말은 많은 여성들의 마음을 대변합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 빠르고 직설적인 표현보다는 천천히 다가오는 섬세한 배려에 더 깊이 반응하게 되죠. 느린 배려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당장 눈에 띄지 않지만 시간이 지나며 마음을 움직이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짐을 눈치채고 말없이 손을 내미는 것. 말로 다 설명하지 않아도 상대가 지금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를 조용히 알아채는 센스. 그리고 그 배려를 강요하지 않고 기다려주는 여유. 이런 모든 것이 느린 배려의 기술입니다. 한 번은 60세 이모 씨가 이런 경험을 털어놨습니다. 지인 여성과 함께 식사를 하던 중 그녀가 젓가락을 떨어뜨렸습니다. 대부분은 괜찮아요? 하고 바로 반응하겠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본인 앞에 놓인 새 젓가락을 조용히 건넸다고 합니다. 그 짧은 순간에 그 여성은 마음 깊숙이 어떤 따뜻함을 느꼈다며 그 후로 계속 그 장면이 떠올랐다고 하죠. 이처럼 느린 배려는 기술이라기보다 태도입니다. 여성을 향한 관심이 성급하거나 계산적이지 않고 천천히 스며드는 방식으로 표현될 때 상대는 오히려 더 크게 반응합니다. 겉으로는 무심한 듯하지만 내면은 세심하고 따뜻한 그런 남자의 행동은 여성의 방어를 무너뜨립니다. 말 그대로 무장해제가 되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의 조용한 배려에 갑자기 마음이 열렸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 순간은 아주 짧았지만 오래도록 마음에 남아있지는 않으신가요? 느린 배려는 말보다 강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그런 태도가 더 진하게 느껴지죠? 한 번 더 기다려주고, 한 번 더 바라봐주고, 한 번 더 참아주는 그 자세. 그것이야말로 여자의 마음을 녹이는 진짜 매력입니다. 4. 단 한 동작으로 여자의 상상을 자극하는 법. 여성의 감정은 디테일에 반응합니다. 특히 그 한순간의 동작이 남자의 매력을 결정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년 여성일수록 눈빛 하나, 손짓 하나에 담긴 의미를 민감하게 포착하죠. 그리고 때때로 단 하나의 동작이 그날 밤 그녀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게 만듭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씨는 지인의 소개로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대화 도중 그 남성이 물을 따르며 컵을 자연스럽게 그녀 쪽으로 밀어주었죠. 그 순간의 손목 각도, 동작의 부드러움, 말 없는 배려가 묘하게 가슴을 건드렸다고 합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단 한 동작에 남자의 성격, 배려, 관심이 모두 담겨 있었던 겁니다. 단 한 동작으로 여자의 상상을 자극하는 법은 절대 과하거나 자기적이어선 안 됩니다. 예를 들어 가방을 들어주는 과장된 행동보다 가방을 들어주기 직전의 눈빛과 손의 움직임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여성은 행동 그 자체보다 그 행동을 하기까지의 과정을 감지하고 거기서 진심을 느낍니다. 또한 몸을 살짝 기울여 상대의 말을 듣는 자세, 문을 먼저 열어주되 시선을 뒤로 남기는 태도 또는 살짝 등을 스치는 우연한 접촉. 이런 순간들은 육체적 거리보다 감정적 긴장을 자극합니다. 상상력은 바로 그 틈에서 피어나는 법이죠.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동작 하나의 이유 모를 설렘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말은 없었지만 그 사람의 존재감이 유독 강하게 남았던 순간. 그런 경험은 대개 아주 사소한 제스처에서 비롯됩니다. 중년 남성이라면 기억해주세요. 여성은 동작 자체보다 그 동작에 담긴 기류를 느낍니다. 말없이 전달되는 감정, 숨겨진 매너, 그리고 그 남자만의 리듬. 그것이 바로 그녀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는 매력입니다. 5. 괜찮으세요? 대신 여자를 녹이는 행동. 중년 여성이 감동받는 순간은 의외로 조용하고 짧습니다. 괜찮으세요? 라는 말, 너무 흔해서 오히려 감정이 잘 닿지 않을 때가 많죠? 그보다는 아무 말 없이 자리를 정돈해주거나 상대의 불편을 눈치채고 조용히 행동하는 모습에서 더 큰 위로를 느끼곤 합니다. 부산에 사는 61세 장 여사님은 이런 경험을 들려줬습니다. 계단에서 발을 살짝 삐끗했을 때 어떤 남성이 괜찮으세요? 라고 묻는 대신 말없이 손을 내밀고 그녀가 다시 중심을 잡을 때까지 묵묵히 기다려줬다고 합니다. 말 한마디 없었지만 그 배려는 오래 기억에 남았다고 하죠. 말보단 행동, 그것도 아주 조심스럽고 부드러운 행동이 가슴에 깊이 새겨졌던 겁니다. 괜찮으세요? 는 의례적인 질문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성은 그 상황에서 나를 얼마나 세심하게 살펴보고 있나, 얼마나 따뜻하게 행동하는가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비가 내릴 때 우산을 씌우는 대신 가방을 먼저 비닐로 감싸주는 행동, 여성의 구두를 보고 보도블럭을 피해 걷는 배려. 이런 작지만 구체적인 행동들이 말보다 훨씬 깊은 감정을 남깁니다. 중년의 여성들은 이미 수많은 말과 제스처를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말로 감동을 주기는 더 어렵습니다. 오히려 조용한 행동, 예상하지 못한 세심함, 강요 없이 다가오는 배려가 오랫동안 마음에 남죠. 그리고 그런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누군가가 아무 말 없이 나를 챙겨줬던 기억, 그 순간의 따뜻함이 아직도 생생하지 않으신가요? 말이 전부가 아닙니다. 때로는 침묵 속의 행동이 훨씬 더 큰 온기를 줍니다. 괜찮으세요? 라는 말 대신 그냥 옆에 있어주는 것. 그게 바로 여자의 마음을 녹이는 가장 진한 방식일지도 모릅니다. 6. 입술보다 먼저 닿는 조용한 리액션의 힘. 중년 여성이 설레는 순간은 단순한 스킨십보다 그 직전에 느껴지는 감정의 떨림에 있습니다. 입술이 닿기 전 숨소리보다 먼저 다가오는 조용한 리액션. 그 감정의 공기가 여자를 훨씬 더 깊게 자극하죠. 서울에 거주하는 50세 김 여사님은 어느 날 소개팅 자리에서 마주한 남자에게서 특별한 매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말수도 적고 조용한 사람이었지만 그녀가 말을 마칠 때마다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거나 눈빛을 오래 유지하며 반응해주던 그 모습. 손끝 하나 움직이지 않았지만 감정이 계속 흔들렸다고 하죠. 입술보다 먼저 닿는 리액션이란 단순한 표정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그녀가 이야기를 꺼냈을 때 단지 듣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있다는 느낌. 손끝이 아닌 시선과 숨결로 공간을 채우는 방식입니다. 말없이 마주 앉아 있어도 편안한 사람, 그 고요함 속에서 긴장감이 자라나는 것. 이게 바로 여자의 마음을 흔드는 힘입니다. 또한 대화 중 짧은 정적에서의 미소, 한 박자 느린 숨소리, 고개를 살짝 기울이는 무의식적인 반응. 이 모든 리액션이 여자의 감정을 더 깊게 건드리죠. 손을 잡지 않아도 어깨를 스치지 않아도 분위기 하나만으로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기억나시나요? 말을 하지 않아도 터치 없이도 가슴이 두근거리던 그 순간들. 감정이 먼저 스며들어 마음이 흔들렸던 그 사람. 말보다 빠른 감정, 행동보다 조용한 리액션이 더 오래 남습니다. 중년의 남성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서두르지 마세요. 입술이 닿기 전 분위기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그 조용한 떨림이 여자의 기억 속에 오래도록 남는다는 걸 잊지 마세요. 7. 이별 직전 그녀의 가슴을 흔든 마지막 5초. 이별은 아프지만 가장 오래 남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특히 중년의 이별은 젊은 시절과 다르게 말보다 분위기, 표정보다 침묵의 무게가 더 진하게 다가오죠. 그 중에서도 이별 직전 단 5초의 시간이 여자의 가슴을 송두리째 흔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천에 사는 58세 정 여사님은 몇 년 전 헤어진 남자를 아직도 떠올립니다. 헤어지자는 말을 들은 그날 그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그녀의 손등에 입을 맞췄다고 합니다. 말 한마디 없었지만 그 5초의 정적이 평생을 따라다닌다고요? 사랑이 끝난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었다는 느낌 때문입니다. 이별 직전 그녀의 가슴을 흔든 마지막 5초는 행동보다 기류에 가깝습니다. 말 없이 머뭇거리는 시선, 다가오지 않으면서도 떠나지 않는 자세, 혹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끝까지 손끝을 붙잡고 있던 그 순간. 바로 그 장면이 여성의 머릿속을 오래도록 맴돌게 합니다. 여자는 말보다 멈춘 시간을 기억합니다. 그 순간 무엇이 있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그 5초 동안 느껴진 감정, 마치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은 그 정적 속의 진심입니다. 잘 가요라는 인사보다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리는 그 뒷모습에 더 큰 여운이 남죠? 혹시 여러분도 그런 기억 있으신가요? 마지막 인사보다 마지막 눈빛이 더 아프게 남은 경험. 단지 이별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 순간 상대의 진짜 마음이 느껴졌기에 더 깊이 흔들렸던 그 장면. 중년의 사랑은 화려한 말이나 장면보다 이별의 순간에서 진짜 감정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 짧은 5초가 그녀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한 편의 영화처럼 남아있는 거죠. 우리가 이끌리는 사람은 단순히 잘생기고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자의 마음속 깊이 오래 남는 남자, 끝내 잊히지 않는 남자는 늘 느낌을 남긴 사람입니다. 말없이 배려해주던 손길, 한참을 머물던 시선, 이별의 순간조차 조용히 곁을 지켜주던 태도. 그 모든 순간들이 감정에 파장을 남기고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기억이 되죠. 중년 여성이 오래도록 마음에 품는 남자는 화려한 기술보다 따뜻한 무심함을 가진 사람입니다. 말은 적지만 할 말은 알고 서두르지 않지만 타이밍을 아는 남자. 그런 사람에게 여성은 마음을 맡기고 그 기억은 머리가 아닌 가슴에 남습니다. 지금 당신 곁에도 말없이 다가올 누군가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이 남긴 조용한 리액션, 작지만 깊은 배려, 그리고 눈빛 하나가 누군가의 마음에 긴 여운으로 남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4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